안녕하세요. 법률사무소 호원의 강명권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파산을 진행하다 어, 면책결정 전에 채무 지급을 약속한 경우 이 해당 채무를 변제해야 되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오백육십육 조를 보시면 예외 채권 이외에 원칙적으로 면책을 받은 채무자는 파산 절차에 의한 배당을 제외하고는 파산 채권자에 대한 채무의 전부에 관하여 그 책임이 면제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면책 규정의 취지는 채무자의 경제적, 어, 갱생을 위한 것입니다. 따라서 파산 채권을 기초로 하는 새로운 채무에도 효력이 미친다고 할 것입니다. 흔히 파산을 진행하다 보면 채권자가 채무자를 사기죄로 고소하겠다거나 고소하고서 자신의 채권에 대한 지급각서를 받아가곤 합니다. 하급심 판례이긴 하지만 파산자가 면책 후 채권자에게 한 단순한 지급 약속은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제오백육십육 조에 위반되어 무효라고 판시한 사례가 있습니다. 파산을 진행하시다 채권자에게 지급각서를 작성해 주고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